안녕하세요, 한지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치얼업에서 태초희를 연기한 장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치얼업에서 소윤이 연기한 한수아입니다.
네. 와, 정말 대단합니다. 아니, 뭐 신발 얘기를 하던데 이윤아 씨가.
아, 그게 아니라 우리 한지현 씨에게 하나 묻고 싶은 게 있어요.
네네.
어, 더 완벽한 폼을 만들기 위해서 응원단에게 더 많이 물어보고 했다라고요.
아, 네. 저희가 연희대생이지만 연세대 응원단에게 여러 가지를 많이 디테일을 많이 배웠거든요. 오늘도 재밌게 즐기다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찐으로 즐기기 위해서 오신 분들입니다.
네.
네, 살아있는 연세대학교를 보여주기 위해 노력한 배우분들께 저희 응원단 오비회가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 있다고 합니다.
어? 자, 연세대학교 응원단 오비회 분들, 예, 나와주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박수. 예. 아, 이거를 준비하셨어요. 일로 오세요. 예. 아, 돌출 무대로 또 나가셨는데. 예. 아, 예, 직접 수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연세대학교 응원단 명예응원단원증을 세 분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자, 명예응원단장 한수아 씨부터 받고 있습니다. 네.
예, 예쁜 사진을 고르느라 아주 애썼습니다.
자, 우리 연세대학교 응원단 명예응원단증을 우리 응원단 오비회 김보영 회장님이 직접 수여를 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뭐 연희대 테이아가 아니라 말이죠. 연세대 아카라카 자격으로 받는 겁니다. 앞으로 좀 보여주시고요.
네, 우리 기념 촬영을 또 할까요?
예. 우리 치얼업 주인공 여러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박수! 자, 사진을 좀 지금, 예, 찍어야 되겠죠.